자, 오늘 배울 작품은 신유의 일소일소일로일로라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어르신들 몇 번 많이 해보셔서 크게 어렵지 않게 잘 하셨던 작품이거든요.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 한 번씩 동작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처음에 전주에는요, 신나게, 신나게, 예, 날개, 날개, 가볍게 위아래로 흔들흔들 해주시면 되고요. 자, 노래가 나오면 일소일소 일로일로 노래가 나오면은요. 자, 양손으로 컵을 잡으시고 첫 번째 동작, 컵 테이블 두 번, 컵 두 번. 자, 한 번 더 컵 두 번 치고 치고. 예. 그 다음에 자, 우리 쎄쎄쎄 할 때 요렇게 요렇게 상대방하고 마주보고서 치죠. 네, 그런 것처럼 컵을 가지고 우리 앞에 있는 상대방하고 같이 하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내 컵 한 번 치고 네 컵 한 번 치고 내 컵 한 번 치고 네 컵 한 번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은 내 거 네 번, 네 거 네 번 쳐주시면 돼요. 자, 내 거 네 번 어떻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오, 그 다음에 네 거 네 번. 하나, 둘, 셋, 넷. 자, 요게 두 번째 동작이었고요. 자, 세 번째 동작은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손 악수하면 안 되죠. 네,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악수가 팔꿈치 악수예요. 그래서 팔꿈치로 컵을 쥔 상태로 두 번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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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쳐줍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에는요, 상대방, 우리 가족들한테 예쁘다, 아름답다, 수고했다 라고 칭찬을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컵을 위에서 아래로 흔들어 내려주시면서 아름다워요, 예뻐요 라고 칭찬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소일로 이 작품은 가족끼리 두 분이서 마주보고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 문하나 선생님 초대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노래 없이 연습 한번 해보고 노래 틀고 해볼게요. 자, 준비 되셨나요?
네.
네, 자, 그러면 테이블부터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테이블 내 거, 테이블 내 거, 내 거, 니 거, 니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네 번, 니 거, 네 번. 팔꿈치로 악수해요. 이뻐요. 아름다워요. 우와, 쉽죠? 자, 이렇게 우리 가족들과 마주보면서 아주 신나게, 재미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음악을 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셨죠?
네.
네. 자, 노래 나갑니다. 자, 예, 날개, 예쁘게, 귀엽게, 신나게. 준비하세요. 셋, 넷!
세상
내꺼, 니꺼, 내꺼, 니꺼, 내꺼, 니꺼, 내꺼, 니꺼, 내꺼, 내꺼, 내봐.
좋은 날만 있을까?
하나, 둘, 셋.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니꺼 또, 둘, 셋, 넷, 팔꿈치, 악수해요.
노처럼 않아도
예쁘세요. 아름다워요. 테이블.
일소일소일로일로 얼굴 쓰여져도 감출 수가 없는데 한 날 모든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아싸! 내꺼, 니꺼, 내꺼, 니꺼, 내꺼, 니꺼, 내꺼, 내꺼 내봐. 니꺼 또 내봐. 에이, 팔꿈치 악수해요. 예뻐요. 아름다워요. 테이블. 아싸, 잘한다. 내꺼, 니꺼, 내꺼, 니꺼.
울다가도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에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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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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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잘하셨어요. 간주예요. 아싸. 준비하세요.